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조명을 하나 가져왔어요. 제품명이 일단 브랜드는 어, 어퓨쳐? aputure? 뭐라고 읽나 찾아봤더니 어퓨처라는 게 어, 공식 대리점에서 쓰는 이름이네요. 어퓨쳐. 미래 할 때 그 future를 P로 표현했네요. 원래 future는 F긴 한데, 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 다른 의미가 있겠죠. 어퓨쳐. 음, 제품명이 에이엘엠더블유라는 제품, 제품이고 mini and waterproof. 어, 크긴 작은데 방수까지 된다고 해요. IP 육십팔 등급의 방수가 되고 high color rendering COB, 이건 모르겠어요 뭔지. 그리고 ten brightness level indication, 그러니까 열 단계의 밝기 조절이 된다고 하고 five light effect mode, 어, 조명 모드가 여덟 가지가 또 있대요. 그리고 또 보자. 음, 위에 앞에 거랑 비슷한데 IP 육십팔 dust and waterproof, 예, 방수 방진 등급이고 십 미터까지 되고 사천 럭스, 그 밝기를 표현한 단위인데 어, 제가 그냥 그 이상은 모르겠습니다. Special effect lighting, 그러니까 다섯 가지 효과, paparazzi mode, lightning mode, 티비 mode, fireworks 불꽃놀이, 그리고 폴트 버, 블루, 블루, 벌, 벌룹, 뭐라고 해? <laughs> Bulb, bulb, 아, bulb다. Bulb, bulb, 어, 뭐 그런데 의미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열 가지 밝기 조절, 씨알아이 구십오 플러스, 이건 또 모르겠고, 오천육백 케이, 아, 요것도 이게 전구, 전등 보면 뭐 육천 케이, 오천육백 케이 뭐 요런 게 있는데, 예. Daylight balanced light, 예, 뭐 그렇다고 하네요. 예. Long battery life, 배터리 수명도 길다, 그런 얘기를 하고요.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는 사람한테 선물을 받은 거라 가격을 좀 알아봤더니 해외 직구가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정도 하고 국내 정식 유통 이제 에이에스 되는 거는 이십칠만 원. 꽤 가격이 비싸요. 엄청 비싸요. 일반 사용자는 사실 쓸 일이 없는 그런 장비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선물 받고 딱히 쓸 일이 없어서 좀, 좀 긴가민가 했는데 최근에 이제 영상 좀 많이 찍으면서 쓸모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약간 그늘이 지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보면 자연빛이나 이제 방에 있는 전등, 자연빛이나 실내 전등을 사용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그늘이 좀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조명 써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설명서 한번 보죠. Produ, product manual 영어판이 있고, 구매해줘서 고맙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자, 구성품 봅시다. 조명 하나, 젤 holder, 약간 젤리 케이스 같은 그런 holder가 있나봐요. 겔 holder? 젤 holder? 예, 뭐. 실리콘 rubber, 실리콘 디퓨저. 아, 조명이 너무 세니까 요런 거 껴가지고 약간 부드럽게 만드는 그런 게 있네요. 그 다음에 벨크로, 벨크로 찍찍이란 얘긴데 어디다 쓰는 걸까? 그 다음에 C타입 충전 케이블 있고, 그 다음에 제품 설명서 있고, warranty card 있고, 그 다음에 carrying case, 예, 겉에 이 케이스, 디퓨저랑 뭐 뭔가 개수가 되게 많네요. 이렇게 끼우는 게. 그리고 뭐 어떻게 쓰는지, 사분의 일 인치 나사 구멍이 있어서 거기다 끼워서 웬만한 삼각대 이런 데는 다 호환이 되죠. 사분의 일 삼각대며 뭐 마이크 스탠드며 마이크 arm 뭐 그런 데 다 호환이 됩니다. 사분의 일 인치. 이게 대부분의 그 전세계 그 규격인가 봐요. 사분의 일 인치. 충전은 오 볼트 이 암페어로 C타입 포트 충전하면 되고요. 그 외에는 뭐 모드 뭐 어떻게 쓰는지 그런 설명이 있고, 그다음에 부스터 모드, 부스터 모드 써봤는데 갑자기 확 밝아지더라고요. 엄청 밝기 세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실리콘 러버 디퓨저, 예, 너무 눈 안 부시게 적당히 가려주는, 왜 전등도 LED 전등도 그 한번 덮개가 있죠. 직, 직선으로 직선으로 너무 밝은 빛이 오면 눈이 아프니까 이제 그런 걸 막은, 막아주는 그런 게 있어요. 아, The use of Velcro, 벨크로 그 찍찍이를 어떻게 쓰냐? 찍찍이를 벽에 붙여놓고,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그러니까 삼각대 같은 거 필요 없이 벽에 찍찍이 붙여놓고 양쪽에 이렇게 붙여놓고 부착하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 근데 그러려면 요 찍찍이가 이 무거운 무게를 버텨줄 만큼 엄청 세야 되는데 그렇게 센 게 들어있나 봐요. 웬만한 건 잘 모르겠네요. 씨알아이, 티엘씨아이 이런 건 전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 있고, 약간 캠핑에서도 쓸만 하겠네요. 제가 작은 삼각대 같은 거 네, 꽂으면 되니까요. 책상 같은 데서는 요런 삼각대에 그냥 여기 홈에 꽂으면 되고요. 나사에. 지퍼를 열어서 으흠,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상당히 묵직하고 튼튼해요. 기본적으로 요 아까 뭐라고 그랬지? 뭐 이름이 있었는데 죄송해요. 왜 있지? 빛이 더 잘 퍼지나? 이게? 뭐 하나 있네요. 젤 홀더? 무슨 홀더라는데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한지는 모르겠어요. 홀더라고는 하는데 겔 holder? 젤 홀더? 근데 플라스틱인데? 딱딱한 플라스틱인데, 그러니까 젤리 케이스 같은 그런 뭐 약간 충격 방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기능을 하나 봐요. <laughs> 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바닥에 펴놓고 봐야겠네. 그 다음에 C타입 충전선이 있고, 어, 케이블 튼튼하게 잘 만들었네요. 헐겁지 않고. 회사 로고를 새겨놓진 않았네요. 아무래도 그러면 단가가 올라가겠죠? 조명 자체가 이미 비싼데, 요게 네, 실리콘 러버 디퓨저. 너무 밝으니까 이런 거 껴서 좀 연하게 만드는 그런 거죠. 그리고 설명서에 있었던 디퓨저, 네, 색상별로, 색상별로?
뭔가 이게 색상 차이라고 할, 어, 할 수도 있겠네요. 색상도 차이가 있네요. 그런 걸 끼워서 쓰는 거고, 아, 이 디퓨, 이 젤 홀더? 겔 홀더라는 게 요걸 끼우는 용도네요. 아, 이렇게 끼워서 하면은 조명의 색상을 고를 수 있겠죠? 음, 조명 색상도 정하고 뭐, 뭐 이런저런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근데 같은 색이 있는 건 두 겹으로 하란 얘기인가? 아, 색상만 같은 게 아니라 아예 종류가 다르네요. 빛을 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다르게 나오는 건가 봐요. 상당히 세심한데? 그런 의미에서 좀 요걸 하나씩 일단 다 켜볼게요, 이따가. 그리고 벨크로, 예, 찍찍이. 일회용인 게 아쉽긴 하네요. 한번 붙여버리면 다른 데선 쓸 수가 없으니까. 어퓨쳐 예, 라는 제품이고, 판매 페이지 설명을 보면 예, 가장 밝은 것보다 더 밝다. 가장 발전된 LED 기술, 방수 하우징이 되어 있고, 배터리가 내장된 게 삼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대요. 최대 전력에서 최소 팔십 시간 연속 사용. 근데 삼천팔백 밀리암페어면 스마트폰 용량으로 치면 요즘 좀 작은 거잖아요. 스마트폰 제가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오천 밀리암페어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작은 삼천팔백 밀리암페어인데 LED 조명으로만 쓰는 데는 충분한 용량인가 봐요. 그게 팔십 시간 간다고 하니까 최대 전력에서 최소 팔십 시간 이상 연속 사용하고 최소 이십사 시간 지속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최소 이십사 시간이고 최대 팔십 시간 아닌가? 최대 젤, 최대 전력에서 최소 팔십 시간 연속 사용하고 최소 이십사 시간 지속됩니다. 라는 게 말이 좀 이상한데? 번역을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요. Cinematic Lighting 에프엑스, 미리 프로그램, 미리 프로그래밍된 다섯 개의 특수 조명 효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Snap-on Diffusion, 이 제품명 엠더블유, 예, 에이엘엠더블유는 젤 홀더가 포함되어 있으며 전체 씨티오 일, 이, 씨티오, 아, 일, 이가 아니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씨티오, 완전 씨비티, 씨티비, 아, 뭐 이렇게 많아? 뭐 어쩌고저쩌고 포함한 필터 범위를 포함합니다. 또한 일 점 오 스톱 확산 프로스트와 이 점 오 스톱 실리콘 보급 액세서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휴, 어, 머리 아파. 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쓰죠. 자, 여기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면 전원 버튼, 부스터 버튼, 그리고 보니까 뭐 배터리 잔량도 표기하고 밝기 확인하는 뭐 그런 게 있네요. 켜봅시다. 전원 하나, 둘, 셋, 네, 삼 초 누르면 확 켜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누르면 밝아지고, 줄이면 약해지고요. 어, 화면에 이미 많이 눈부시네요. 지금 보면 배터리가 벌써 사십 퍼센트 남았네요. 제가 좀 썼더니 생각보다 이게 팔십 시간이 절대로 갈 수 없는 용량 같은데 여덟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최대 전력에서 최소 여덟 시간에서 스물, 최소로 쓰면 스물네 시간까지 간다, 이런 말이 아닐까 싶어요. 팔십 시간 절대 못 가요. 제가 몇 시간 안 썼는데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쭉 떨어졌거든요. 몇 시간이 뭐야, 한 시간 썼나? 예, 근데도 떨어진 거 보면 확실히 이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요. 최소 여덟 시간에서 최대 스물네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그렇고 밝기를 지금 최대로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부스트 모드를 쓰면 어, 더 밝아지네요. 아, 엄청 밝아요. 부스트 모드와 켠 거, 끈 거, 켠 거, 끈 거. 부스트 모드가 최대 밝기에서도 조금 더 밝아지네요. 상당히 놀라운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그러면 밝기 조금만 조절해서 요거 실리콘, 실리콘을 끼우면 지금 너무 밝죠? 이렇게 보면. 근데 실리콘을 끼우면, 아, 이거 빼고 끼우는 건가? 아니, 빼고 끼우는 거네요. 그러면 조금 덜, 덜 불편하고 최대 밝기로 해도, 예. 어우, 눈부셔. 눈부신 건 같네. 최대 밝기로 하면. 그래서 부스터하면 이런 느낌. 다시 줄이고 줄이고 여기서 더 줄진 않네요. 여기에서 아까 있었던 필터 하나씩 끼워볼게요. 끼워볼게요. 느낌이 어떻게 다른가 끼워봅시다. 음, 이렇게 해서 밝기를 하면 푸른빛이 도는 이걸 색감을 제가 설명은 잘 못하겠는데 어쨌든 느낌은 좀 달라지긴 해요. 쏘면 하나씩 다 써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나나. 써본 건 옆으로 빼고, 같은 파란색도 조금씩 다른 건가? 아, 이게 진짜 좀 약간 자외선 쏘는 느낌인데? 예. 많이 다르죠? 그리고 또, 또 파란색인데 이건 더 옅은 색인가?
그, 그 이런 필터 하긴 여기다 이름을 써놓을 순 없죠. 글씨를 써놓을 수가 없는 게 뭐가 뭔지 사실 일반인은 봐도 모르겠어요. 이게 뭐가 좋은 건지 어떤 색인지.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이 필터의 색상은 있는데 요걸 쐈을 때 빛의 색상이 어떻게 느낌이 오는지는 사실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설명을 했으면 좋겠는데, 여기 뭐 씨티오 이분의 일, 뭐 풀 사분의 일 이렇게 써있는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이런 필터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영상으로 한번 보여주려고 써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써봤고, 그 다음에 약간 노란색, 주황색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게 약간 옛날 형광등, 옛날 낡은 형광등 그런 느낌의 색이네요. 최대로 세게 했고, 그 다음에 이런 느낌, 부스터를 켜고 끄고 이런 느낌으로 차이 나고요. 다시 낮춰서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데 어, 기기 몸통 자체에 열은 별로 없어요. 대신 이제 빛을 쏘면 요 앞으로 열이 상당합니다. 엄청 뜨거워요. 지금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열이 꽤 세요. 그 다음에 투명한 색인데 요게 약간 LED 등 느낌의 그런 필터네요. 부스터. 어휴, 부스터 켰다 껐다 켰다 껐다, 다시 낮추고, 아니, 주황색만, 주황색? 오렌지색만 먼저 했어야 되는데, 어우, 옛날 낡은, 아직도 가로등 중에는 요런 색상이 있는 데가 있죠. 이런 느낌. 마지막으로 음, 밝기를 조절할 땐 파란색 불로 나오고, 배터리 양을 볼 때는 녹색으로 나오고, 최대 밝기 부스터까지 쓰면은 이렇게 껐을 때 켜, 꺼, 켜, 꺼.
그리고 최저로 하고 이런 느낌이 납니다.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장이 들어있어요. 전문가들은 요걸 사용하면서 쓰면 되겠죠? 제 입장에서는 실리콘? 실리콘 정도가 제일 무난하네요. 덜 눈부시고 밝기만 살짝 좀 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책상에 요 삼각대, 미니 삼각대로 연결해서 돌려가지고 이렇게 세워놓고 사용할 예정입니다. 적당히 각도 조절되고 쓸만 하겠어요. 좀 큰 삼각대나 아니면 수직 거치대 같은 걸 쓰려고 했는데 너무 큰 삼각대는 자리가 좀 안 맞고 또 수직 거치대는 지금 고장이 나서 못 쓰고 있습니다. 때마침 요 미니 삼각대가 제 역할을 해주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되겠고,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자, 지금까지 어퓨쳐라는 브랜드의 에이엘엠더블유라는 방수도 되는 조명을 둘러봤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결국 이런 동영상 촬영하고 할 때는, 유튜브 촬영할 때는 조명이 있어야 되긴 하겠네요. 방이 아무리 전등이 밝아도 어떻게든 이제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삼각대든 뭐든 촬영하다 보면 그렇게 되니까 조명이 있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어, 제품을 선물해준 어, 친구에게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음, 이렇게 비싼 걸 전 잘 쓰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벼운 개봉과 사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뭐 다른 뭐 모드나 몇 가지 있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굳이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필터 써보는 정도로 제 사용 여건에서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